와, 이거 진짜 아니지. 이거 어떻게 들어가? 사람이 들어갈 물 온도가 아니지. 아파! 안녕하세요, 채나입니다. 오늘은 남해 여행을 왔어요. 저랑 같이 남해를 둘러보시러 떠나보시죠. Let's go! 제가 첫 번째로 갈 곳은 쿤스트라운지. 가장 메인인 야외 좌석. 뷰가 진짜 끝장나죠. 짠! 떠먹는 피자랑 맥주예요. 아침부터 먹는 맥주. 도우가 없이 고구마 무스 위에 바로 치즈가 있어요. 맥주! 아인걸? A인걸?
A인걸? <laughs> 얼음인걸?
재미없어.
을 마상.
이거는 독일 오스트리아 전통 음식인 슈니첼이에요. 오스트리아 갔을 때 많이 먹었는데.
맨날 먹어.
자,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너는 언니 말 타라는 사람이야? 앵무새 씨?
앵무새 아니야. 딸기잼이 없나?
그러게. 딸기잼 찍어 먹는 맛이 있는.
어? 슈니첼을 또 우리 딸기잼 찍어 먹었었나?
응.
아빠 기억도 안 나?
어.
헐. 그 약간 베리잼 달달한 거.
맞아.
이번엔 소세지. 이름이 뭐였지?
프랑켄슈타인.
저런 거 아니에요. <laughs> 잘라주세요.
브로워스트.
무슨 부어스트. 내가 만든 핫도그. 약간 진짜 해외에 온 느낌이랄까. 볼 게 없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생각보다 볼 게 많은데. 화독 전시관이 있는 독일 마을 입구인가 봐요. 아빠가 자꾸 나와. 아빠 내 영상 계속 출연이야, 이 정도면. 저 아저씨는 뭔데 계속 나오지? 약간 이런 느낌? 아이스크림을 먹어봅시다. 여기 유자가 남해 유자래.
아, 진짜?
유자 먹어보자. 남해에서 난 유자래요. 먹어보게요. 펜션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기 위한 음식을 사기 위해 남해 전통시장에 왔어요. 엄마 뭐 사고 싶어? 다리비?
섞어서. 뭐가 맛있어요? 저희 처음이어서 편하게 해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요것도 좋고, 개조개라고. 이게 조개 중에 제일 맛있는 조개라.
아, 맞아. 개조개 맛있어. 키조개. 키조개도 하나 줘.
등심 하나, 안심 하나, 채끝 하나 하면 되지?
아빠 고민 중이시.
얘는
아빠 저는 꼬북칩이다.
꼬북치? 아, 이거 생일이니까 좀 별로야. <laughs> 꼬북치 하나 먹어줄까?
아, 참. 장보기 끝! 저희가 묵기로 한 펜션이에요. 너무 예쁘죠? 아, 나 이런 데서 빵집 해야지. 60살 넘어서. 70살쯤?
누가 여기까지 빵 먹으러 오냐?
여기까지 왔는 사람 중에 빵을 먹는 거지. 와, 여기서 납치하면 진짜 개대박이겠다. 귀엽다, 쟤네.
아줌마 말이 그 말이구나. 풀을 싹 피했어요. <laughs> 풀 안 피니까 알 수가 있겠어요. <laughs>
완전 그림 같다. 얘들아, 너네 지브리에 나오는 애들 같아. 제가 서해 동해를 접수하고 이제 남해로 왔습니다. 닿고 싶지만 닿지 않는 바닷물. 지금이야!
진짜 차가워.
엄마 들어갔어?
이거 진짜 못 들어가.
자, 아빠는 몇 칸을 들어갔을까요?
운동하세요. 운동하세요.
네 칸, 네 칸, 다섯 칸 다 들어갔습니다.
내가 들고 있을래.
뭐 너 그거 자꾸 그렇게 찍고 있으면 너 넣는다.
나와줘.
이렇게 넣어줘?
네가 이거 나와줘, 이거.
엄마 잘 붙인다.
안 예쁜데.
예뻐. 와, 이거 진짜 아니지. 이거 어떻게 들어가? 사람이 들어갈 무슨 운동 아니지. 아! 냉탕이잖아. 아파.
살 빠질 것 같지 않아?
아우. 갈 수 있어.
자, 90점이 도전한다. 90점.
아, 했어? 괜찮네. 근데 됐네?
오! 오!
와, 나만 못 들어갔어.
아싸, 꼴찌 아니다! 오, 이제 언니 좀 괜찮아진 것 같아, 언니. 이게 또 지내다 보니까 익숙해지네요. 바다 정말 예쁘죠? 아, 예뻐.
예뻐.
너무 예뻐. 아, 비싸잖아. 여기 들어가면 절대 저기 못 들어가요. 둘의 갭 차이가 너무 커.
다행히 진짜 100% 지금 생기고 있는데.
맞아, 난 오늘 고기도 많이 먹을 거야. 저희는 석양을 바라보면서 여기서 밥을 먹을 거예요. 진짜 이거 뭐 창이 완전 액자인데? 와, 진짜 예술이지, 이거 봐.
나는 나오는.
<laughs> 예, 고기. 짠, 고기. 위험하게 땄다.
따로 해야 돼? 고구마 안 물어봤어.
쪼물쪼물 고구마를 싸요. 등심 등장.
됐네요.
떠요. 조개구이. 이제 가리비가 입을 열었으니까 이 치즈를 제가 쏟아붓어요. 아까 월미도 조개구이 봤지? 내가 거기서 배웠단 말이야. 여기 위에 이렇게 대박이지? 얘가 진짜 맛있어. 짠! 일단 얘 확실히 익었고요.
우와. 키조개가 진짜 맛있어. 와.
게다가 먹어봅니다. 조개구이. 나도 먹어보고 싶다.
그게 불쌍하게 말하면.
아.
어때? 짱 맛있지? 키조개가 진짜 맛있어.
그렇지?
신물.
<laughs> 한 개씩 구출하는 게 더 웃겨.
아, 벌써 마셨어? 그런 말해.
됐어, 아, 됐어.
어, 뭐야?
완전히 스트레스.
고구마에는 뭐다?
김치다.
김치다.
고구마에 뭐다? 맥주다.
가리비 하나 더 먹을 사람. 예, 바로 나.
고구마를 너무 많이 먹었다.
개조개를 한번 볼까? 다 익었어, 다 익었어. 꺼내야 돼, 꺼내야 돼. 개조개. 입파도에서 먹던 개조개. 너 물을 무슨 한강라면 끓였니? 라면에 넣은 회가 다 졌어요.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저는 이렇게 저녁을 다 먹고 일찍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